핫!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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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혼내줘, 얘들아!
<laughs> 혼내줘, 얘들아!
좋아!
좋아!
안녕, 꼬마들!
안녕, 꼬마들!
재밌겠다!
재밌겠다!
야호!
야호!
우와, 멋진데?
우와, 멋진데?
우와, 정말 크다!
우와, 정말 크다!
더 크게, 크게!
더 크게, 크게!
다 같이 큰 숨을 쉬어보자!
다 같이 큰 숨을 쉬어보자!
뭐든 꽉 잡는 게 좋을걸?
뭐든 꽉 잡는 게 좋을걸?
으아!
어머, 좀 뜨거울걸?
좀 뜨거울걸? 목욕할 시간이야!
목욕할 시간이야!
바람이 밀어주는 그네!
바람을 밀어주는 그네!
바람을 타고 놀자!
바람을 타고 놀자!
<laughs> 따뜻하게!
따뜻하게!
따스한 햇살은 정말 기분 좋아!
따스한 햇살은 기분 좋아!
똑똑, 거기 자고 있니?
똑똑, 거기 자고 있니?
일어나!
일어나!
안녕, 힘 좀 빌려줄래?
안녕, 힘 좀 빌려줄래?
좋았어!
좋아!
힘이 느껴져!
힘이 느껴져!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나와 함께하자!
나와 함께하자!
청량한 느낌이야!
청량한 느낌이야!
에잇, 물벼락!
헤이, 물벼락!
시원하지?
시원하지?
<laughs> 이 장난꾸러기들!
<laughs> 이 장난꾸러기들!
몸이 가벼워졌어!
몸이 가벼워졌어.
<laughs> 바람은 정말 못 말린다니깐?
바람은 정말 못 말려.
회오리 감기!
회오리 감기!
정신 없을걸?
정신 없을걸?
햇살의 기운 따뜻해!
햇살의 기운 따뜻해.
공놀이 재밌겠다!
공놀이 재밌겠다.
그건 좀 아프겠는데?
그건 좀 아프겠는데?
보리 빵빵!
볼이 빵빵!
핫!
핫!
피하기 어려울걸요?
피하기 어려울걸요?
모두 준비됐지?
모두 준비됐지?
모두 모여라!
모두 모여라!
자, 같이 가는 거야!
자, 같이 가는 거야!
땅의 정기가 느껴져!
땅의 전기가 느껴져!
솟구쳐라!
솟구쳐라!
솟아올라라!
솟아올라라!
들어봐, 땅의 목소리를!
들어봐, 땅의 목소리를!
얘들아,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야호! 뛸 시간이야!
야호! 뛸 시간이야!
신나게 달려보자!
신나게 달려보자!